오랜만에 더현대를 또 오랜만에 왔습니다.
시스템옴므 리조트 컬렉션.
맞아요. 또 이게 들어보니까 작년보다 또 더 실용적인데 더 고급스러워지고 약간 그런 포인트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또 되게 컬러풀한데 또 편안하고 네, 그런 복종들이 여럿 있어서 좀 실제로 가서 좀 만져보고 입어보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
어, 어, 음, 그렇지. 오케이.
연령대가 좀 있는 내셔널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실제로 보니까 되게 타겟팅이 되게 낮더라고, 연령층이.
어, 어, 어. 음, 어, 맞아요.
어.
프린트 티셔츠들도 그렇고 되게 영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어. <laughs> 나처럼.
아버지.
<laughs> 아무튼. 자, 이렇게 저희 시스템옴므 매장 이렇게 와봤는데,
네. 네. 시스템옴므, 시스템 남성이란 뜻이죠. 일단 뭐 저희가 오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리조트 컬렉션, 여름이 이제 또 금방 금방 오기 때문에 휴양지에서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데서 또 영감을 받은 컬렉션인데, 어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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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리조트 룩이다.
어, 좋습니다. 일단은 뒤쪽에 이렇게 좀 행잉이 돼 있는데, 그렇다 이렇게 봤을 때 컬러풀하지만 뭔가 그게 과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일상에서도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인데 쨍하고 과하지 않아서 잘 묻힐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일단 드네요.
음. 맞아, 맞아. 음. 우리가 직접 착용해보고 소개 한번 해보는 걸로.
좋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음.
딱 오자마자 딱 이 행잉되어 있는 옷들 중에 제일 눈에 띄더라고.
오.
이 자수들이 장난 아니야. 봐봐.
아, 제비네, 제비.
어, 제비. 나 쪽제비잖아.
어, 서제비.
<laughs>
<laughs> 서제바.
이거 봐봐.
다 자수구나. 이게 프린팅이 아니라.
카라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.
오, 야.
장인이 저 직접 하셨나?
장인어른. 아, 근데 여긴 또 스트링으로 이렇게 점맬 수가 있네.
음. 근데 이런 거는 진짜 chino 팬츠에 그냥 이거 맨살에 입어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아우터 형태로 입어도 되고 그냥 셔츠 형태로 입어도 좋을 것 같은.
응. 어, 응. 또 셔츠에 이렇게 스트링이 달려있는 게 되게 멋있네.
그래서 이런 스트링 때문에 좀 더 아우터 형태의 느낌이 좀 더 나는 것 같아.
음, 이따 한번 입어봐봐, 이거.
그래 봐야겠다.
응.
이런 니트 봐봐.
짜임새가 확실히 사진으로 보던 것보다 더 그게 있네, 디테일들이.
음. 되게 고급스럽다. 이 원단, 이 세로 방면으로 컬러 블록처럼 이렇게 handcraft 기법의 이 카라가 있어서 조금 더 좀 특별한 것 같아.
음. 어,
보면은 이 세로 형태로 이렇게 줄무늬가 있어서 체형 보완도 되고 박시하게 입어도
음, 음. 아, 어, 이 데님, 데님 되게 멋있네.
빈티지스럽게 되게 물 빠져가지고 원단 질감 자체가 되게 고급스러워.
어,
밴딩이어서 그냥 입기 편할 것 같아.
심지어.
대부분 이런 오픈 칼라 형태의 이런 셔츠들이 많은데 이것도 되게 고급스럽게 이런 아플리케 자수 디테일도 있고 이 원단들이 보면은 되게 휴양지에서 입을 법한 그런.
음, 음. 어, 어, 어. 그 호텔 가면은 극세사 이불 있잖아. <laughs> 호텔 이불 만지는 그런 느낌이어서.
<laughs> 어. 근데 이건 안감도 있어가지고 비치지 않게 가볍게 툭 하나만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.
어, 어. 근데 또, 아니, 근데 또 자신 있으면은 비춰도, 어,
음. 나 자신 있어. <laughs> 화이트랑 블랙 컬러 이렇게.
어,
이 데님이 되게 귀엽더라고.
음, 음.
음, 세트 메뉴.
아, 아, 이거 세트구나, 아예 이렇게.
어, 세트 메뉴 느낌.
쌤에?
어, 캐주얼하게 잘 뽑았잖아.
어,
되게 리조트 룩에 되게 잘 어울릴 법한 이 스카프가 이렇게 달려있어.
응, 어,
탈부착이 가능해서 여기다 안 달아도 가방 같은 데 있잖아.
어, 어,
가방 같은 데 가볍게 툭, 가죽 가방 같은 데다 이렇게 툭 달아도 되게 고급스럽잖아.
어, 어. 음, 어, 어, 너무 멋있다. 여기 그리고 밑단도 그냥 컷된 그런 거여서 더 러프하고 더 멋있는 감이 있네.
응. 되게 쿨하잖아, 이건.
어, 어. 아, other 컬러구나.
어.
이렇게.
그래서 또 이 화이트 이 쇼츠는 이런 네이비 컬러의 스카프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.
음, 어, 어.
이 링거티인데 소재가 되게 특이해.
음. 와, 나는,
보통 링거티는 일반 그냥 면이잖아.
음,
합성섬유야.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그냥 기존의 링거티보다 좀 더 박시한 형태로 나온 링거티 같아.
음. 어,
그리고 뒷판에 이렇게 절개도 있어서 기, 어, 기존 링거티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런 디테일들과 이 소재들을 사용해서 두 가지야.
어, 포인트가 딱 되겠다, 이게. 음, 어,
이것도 컬러가 네이비랑 이렇게 아이보리.
어. 아, 나는 이, 들어오자마자 이 후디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거든. 많이 안 입어본 소재의 후디인데, 입었을 때 몸 이런 라인들도 살짝 드러나면서 약간 그럴 때 있잖아.
음.
되게 입고 나왔어.
어.
근데 실내에 들어가면 또 춥잖아.
어.
그때 약간 추위 정도는 이겨낼 수 있는. 어.
거짓말하지 마. 안 추울 거야. 여름에 어떻게 추워?
그럼 밖에만 있어, 그러면. <laughs> 아무튼 뭔가 실내에서 딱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.
<laughs> 아니 근데
이게 소재도 그리고 되게 가벼워서.
되게 시어하고 이게 보면 안에 비친 듯 안 비친 듯 하잖아.
어.
그냥 몸 쉐입이 딱 드러나가지고 좀 섹시한 아이템이지 이런 거.
음, 어, 이거는 파자마 셔츠인데, 어, 이것도, 어.
어. 귀엽겠다. 너가 입으면 되게 귀, 귀엽겠네.
그러니까 귀여운 거 위에 이제 귀여운 거를 또 얹는 격인 이런 의류에서의 포인트는 이런 칼라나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파이핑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요 배색도 요 자수랑 또 맞춰서 뭔가 이게 딱 귀여운 것 같아.
어, 아, 걸어놔. 음, 음, 음.
뒤에는 또 멀멀하게 이렇게 있는데 되게 좀 workwear 무드도 날 것 같은 어, 그런 셔츠라서 이거 되게 이쁘네요.
어, 어,
요거는 또 요거랑 other 컬러가, other 컬러가 이렇게 있습니다.
어. 이것도 스트라이프네.
어.
입어보든가 해야 되겠다, 여러분들. 자, 다음은 되게 하늘하늘한 소재의 셔츠인데, 요런 거는 또 이제 휴양지에서 그냥 뭐 sleeveless에다가 위에다가 가볍게 툭 딱 올려놓고 그 몸의 쉐입이 딱 이제 떨어지는 그 느낌으로 입으면 굉장히 또 섹시하고 좋을 것 같은데요.
어.
이거 되게 궁금했거든.
내가 아까 봤는데 이게 공임 꽤 나왔을 거야.
어. 상당히 많은 고민을, 고민에 고민을 <laughs> 거듭해서 만든 티셔츠이지 않을까.
뭐, 뭐가 다 들어가 있잖아.
어. 어.
재원단으로 그렇게 자수도 들어가 있고 보면은 어,
여기 세틴으로 또 자수가 들어가 있고, 와.
뭐 패치도 들어가 있고 나염도 들어가 있고.
어. 어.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었다. 근데 다 넣었는데 이게 조화가 되니까 되게 멋있네, 이거 뭐.
음. 내가 보기엔 이거는 좀 박시해가지고 좀 커플들이 좀 커플룩으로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.
어, 어. 어, 블랙이랑 약간 차콜 컬러.
어. 되게 빈티지스러우면서도 뭔가 되게 세련됐고 되게 그 중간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.
음. 어, 어, 그러니까.
대부분 이거 팬츠가 다 밴딩 처리가 돼 있잖아.
음, 음.
그래서 다 편안하게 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.
어, 어. 또 여기 스트랩으로 또 이렇게 점맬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좀 생각이 듭니다.
근데 이게 원단 소재감도 그렇고 되게 가볍잖아.
어, 음, 어, 어, 어.
그리고 되게 핏도 와이드 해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는.
그거는 또, 아, 이게 패턴은 같은데 소재가 살짝 다르구나.
근데 너가 써니콜론 되게 좋아하잖아.
아,
내가 여기 그 이번 리조트로 옷들을 보면서 써니콜론 생각이 팍 났어.
어, 어, 어. 아, 맞네.
어. 소재도 그렇고 안에 되고 아까 보니까 메쉬 있더라고.
음, 맞아. 이런 거는 사실상 입고 갔다가, 아, 맞다.
어, 어,
수영복 안 챙겨왔다.
어.
하면 뭔가 어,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소재라.
맞아. 수영복으로 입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.
어, 여기 봐봐, 봐봐.
어. 이거랑 자,
어, 아, 요렇게.
어, 이 네이비 컬러가 더 가벼워.
음, 어, 그러네.
어.
이게, 어, 음, 음, 어, 이런 프린지.
저기 끝에 나는 저게 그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단색이잖아.
어, 그러면은, 어, 어.
아니 좀 디테일이 있긴 한데 가까이서 보면 되게 이런 프린지 디테일도 있고 원단도 되게 성기게 짜가지고 거친 느낌의 옷이어서 더 매력 있는 것 같아.
아, 그러네. 음,
이거는 그냥 솔직히 그냥 이런 네이비 색깔 뭔가 chino 팬츠에다가 뭐 tone on tone을 딱 이렇게 입어도 좋고 그냥 데님에도 그냥 가볍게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아까 이런 데님에도 딱 매칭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.
음, 음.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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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렇게.
음, 음.
아, 푸르다.
그래서 거기에다 그냥 가볍게 컨버스 딱 신으면 되잖아.
어, 컨버스도 좋고 뭔가 약간 그런 샌들이나 이런 것들 딱 신어줘도 너무 좋을 것 같네.
음, 음, 음. 근데 만져봤을 때 되게 고급스러워.
음, 그니까. 가까이 올수록 되게 디테일들이 보여져서 되게 재밌네.
음.
이런 소재감이나, 어,
되게 이런 것들 만지는 재미가 있잖아.
어, 이건 진짜 와서 봐야 되겠다. 좀 입어보고 싶은 것들을 나는 스캔을 해놨거든?
벌써?
아, 아, 뭐. 아무튼, 입어봅시다.
어, 오케이.
또 각자 하나씩 한 착장씩 착용해봤는데,
음. 네. 저는 내가 너한테 맨날 그 써니콜론 막 약간 요런 룩으로 입고 싶다 해서 보냈던 거 중에 약간 요런 무드가 있었던 것 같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
마침 머리도 지금 빡빡이 상태여가지고 <laughs> 딱, 딱 지금 결이 딱 맞는 거.
어. 민준 콜론?
어, 민준 콜론.
<laughs> 어, 근데 너무 멋있네.
어. 나는 사실 이런 반팔 셔츠를 막 많이 안 입어봤었거든. 롱슬리브 티셔츠 위에 뭐 살짝 입고 막 그런 건 있었는데, 어, 어, 어.
그치, 조금 스트리트한 분위기로 입었잖아.
근데 약간 이런 뭔가, 뭔가 파자마 셔츠나 약간 워크웨어 무드가 나는 류의 이런 셔츠는 거의 안 입어봐서.
어, 음,
근데 사실 아까 처음에 딱 입었을 때, 어? 이게 되네 하는 <laughs> 생각을 하긴 했거든.
음. 이 바지는 어때? 나 이거 바지 되게 입어보고 싶었는데 되게 가벼울 것 같아.
바, 바지, 어, 나 바지 입었어?
어? 아, 어.
안 입은 줄 알아. 되게 편하고 그냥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움직여서 되게 되게 편해.
음, 음.
거기 더 여유가 있지.
컵이 있어서 조금 더 여유가 있네.
어. 그리고 위빙 벨트로 딱 하고 입으면 딱 맞겠다 싶어서.
어, 다 계산했구나. 컨버스 신는 것도 계산한 거지?
그렇지.
음, 역시.
난 다 계획이 있어.
나는 아까 딱 보- 여기 들어오자마자 딱 눈에 띄었던 그 셔츠형 재킷.
어. 어, 장인이 만든 어, 길라임?
뭐 장이 한 땀 한 땀 라인. 어, <laughs> 알지?
그래. 몰라.
시크릿 가든. <laughs> 그거 몰라?
모른다고 할래. 어.
보면은 이 뒤에가 되게 포인트야, 이거는.
어.
사이즈감이 좀 박시한 느낌이 있어서 나 지금 여기 밑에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여서 나는 스타일링을 했거든?
응.
살짝 스포티한 느낌이 좀 있지 않아?
어, 그러네.
이 바지 자체도 되게 와이드하고 이 밴딩이어서 굉장히 편해.
응. 응. 이 스트라이프가 너무 매력적이야.
이 결, 이 원단 결이 되게 매력있지?
어, 이 결이,
물이 쫙 이렇게 매력 있게 좀 이렇게 잘 빠져가지고 빈티지 하면서도 편안한 되게 스타일이라고.
응, 응. 살짝 빠져가지고. 응.
정말.
이것도 아까 밴딩으로 되어 있는 거였었지?
어, 밴딩이야, 허리도. 그리고 신발도 마침 또 이 시스템옴므 화이트 스니커즈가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매칭을 해봤는데 좀 쿨하면서도 멋있는 것 같아.
어, 되게 편하네. 스니커즈. 응. 좋네. 잠가볼까?
단추가 되게 매력있는 것 같아. 이게 너트 단추인 줄 알았는데, 어?
응.
너트 단추인가?
이게 조금 애매하면은 특별 손님, 모신 분이 있기 때문에.
어,
아, 디자이너 선생님 한번 이렇게. <laughs> 네네네.
네.
아, 너무 또 미남이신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이쪽으로. 가까이 다가갈수록 안 보였던 디테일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.
맞아요. 저희가 그런 고급스러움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입어보고 옷장에 있다가 다음 시즌에 입어봤을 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작은 디테일도 많이 숨겨놓기도 했고, 이제 실제로 매장에 와서 봤을 때 보이는 그런 좀 고급스러운 디테일들이 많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저는 그, 되게 궁금해서 하나 여쭤봐도 돼요?
네. 네.
솥불 단추인가요?
이게 솥불 느낌을 낸 폴리인데, 네.
아, 폴리 단추구나. 어,
이게 생각보다 캐주얼한데도 잘 어울리고 뭔가 솥불 느낌 나서 고급스러운데도 잘 어울려가지고, 네, 그런 단추.
맞아요. 어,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 멋있는데 지금 딱 이 단추가 정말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
이런 다른 요소들도 있지만.
네.
책이나 영화처럼 이 회, 삼 회차 딱 이렇게 봤을 때 더 안 보였던 것들이 보이는 약간 그런 컬렉션.
네. 맞습니다. 네. 찾아가는 재미가 있는.
말씀 너무 잘하시는데.
아, 그, 아, 아니에요. 그 제가 오늘 두 분 너무 팬이어서 이 팬 티셔츠를 입고 왔어요.
네. 아. 아.
네. 그럼 전 이만.
아, 그것도 그 시스템 제품인가요?
네. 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,
이렇게. 아, 영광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착장 한번 입어볼까요?
오케이.
네. 또 다음 착장으로 또 갈아입어봤습니다.
어, 이 선글라스 되게 잘 가져온 것 같아, 나는.
어,
이 지금 빈티지 레이밴 웨이, 웨이페어러랑 아까 입은 착장도 그렇고 지금 입은 착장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.
어, 어, 어. 또 휴양지에서는 어, 선글라스만 한 게 없죠.
그쵸.
네.
저는 또 밤에도 선글라스 끼는 남자니까.
밤글라스를 즐겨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.
지금 어, 입은 이 니트는 오픈 형태의 이 칼라리스 니트고 하늘하늘 테리 소재로 된 니트인데 어, 이거 내 지금 맨살에다 입었거든?
음, 어,
굉장히 가볍고 시원해.
어. 나는 또 몰랐어. 지금 또 발견한 건데, 이 실이 이렇게 꼬여져서 있는데, 이 꼬임이, 음,
어, 그치. 이게, 이게 되게 매력인 것 같아. 이 꼬인 듯한 이 디테일들이, 이 컬러가 또 이, 음,
섞여서 이렇게, 어, 이 진짜 볼수록 뭐가 있네, 계속.
그리고 소매 기장도 나는 좀 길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.
음, 음, 어, 음, 음.
아니, 아까 봤던 그 데님 쇼츠인데 세트 메뉴라 했던.
쌤의, 어, 어,
나 같은 경우는 이 스카프를 바지에다 걸, 걸진 않고 그냥 이런 그 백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출하는 게 좀 더 멋이, 멋스러운 것 같아.
음, 음. 아, 그래. 음.
그래서
여기에 나는 딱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, 너가 만약에 머리가 레게면 바로 밥말리 바이브도 나올 것 같아.
음, 음,
그 자유로운 뭔가 그런 룩인 것 같아서.
어, 레게 나 예전에 호일펌은 한번 해봤거든.
아, 그 시절 대유행했던 그 <laughs> 홀펌.
호일펌은 어떻게 생각해?
홀펌 좋지. 지금 하면 아무도 안 하니까. <laughs> 지금 좋지, 홀펌.
뭔가 여기에다가 좀 샌들 같은 걸 좀 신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휴양지 같은 데 가면 샌들이나 뭔가 이 플립플롭 같은 걸 신으면 좀 더 쿨해 보이잖아.
음, 어, 그치. 음,
근데 일상에서는 우리가 이런 운동화를 신는 게 조금 더 일상생활하기엔 좀 보기 좋다.
그치, 어. 음, 음. 어, 이렇게 그냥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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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주얼하고, 어, 어, 바지는 진짜 너무 매력적이야.
어, 이렇게 입어도 멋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입은 게 더 데일리한 느낌, 어, 캐주얼한 느낌이 있지. 있지. 어, 상당히 좋아. 지금 나도 이, 이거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.
어, 어. 저는 오늘 약간, 뭐랄까, 이제 동네 마실도 가능하지만 좀 더 멀리 나갈 수 있는 그런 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음,
시원 소재로 되어 있는 후디 점퍼 이렇게 입었고, 안에는 또 sleeveless 입었고, 밑에는 독특한 질감의 그런 패턴의 네, 쇼츠까지 딱 착용을 했는데 좀 위쪽에는 좀 단색 계열로 이렇게 좀 담백하게 가고 바지에서 좀 포인트를 주고 또 미국 그 동네 맛이라면 저는 이제 또 요런 유발이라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 네, 하고 여기 엔와이 하나 박아봤습니다.
음, 음, 음. 음. 어, 어. 아, 오늘 미국이구나.
네.
계속 씹으라고.
네. 아무튼 이렇게 뭔가 좀 동네 맛이라도 정말 멋있게 좀 착용을 할 수 있지만 뭔가 신발이나 뭐 선글라스를 착용을 하거나 했을 때는 휴양지에서든 아니면은 또 같이 매치하는 아이템에 따라서 캐주얼하고 또 데일리하게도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한번 입어봤어요.
음. 아, 근데 이 점퍼 되게 매력있다.
그치.
이게 봤을 때보다 확실히 입으니까 굉장히 매력 있는 점퍼 같아.
어. 어. 음, 되게, 어.
여기 뒤에 후드도 그렇고. 한번 후드 한번 써볼래? 어, 이렇게 후드에.
에어컨 빵빵한 곳에 딱 들어갈 때는 요거 하나 이제 딱 챙겨서 갔다가 이렇게 나와서 덥다 하면은 또 이렇게 어, 나 어,
어. 이것도 보면은 옆에 스트링 있어.
좀 더 스포티하게.
좀 더 스포티하게 좀 조여서 착용할 수도 있는 옷인 것 같아.
음,
아, 이거 되게 매력 있다.
음, 어,
이게 어디 진짜 놀러 갈 때 정말 좋을 것 같아.
음, 음, 어. 이거 진짜 활용도가 엄청 높을 것 같아서 데려가고 싶다.
데려가.
그 스트링을 점매서 입으면은 약간 뭔가 벌룬 핏처럼 좀 더 스포티한 룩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다.
음.
너무 마음에 든다.
그래, 다음 착 한번 입어볼까?
좋아요.
오케이.
네. 세 번째 착장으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이번엔 살짝 다른 느낌인데.
어.
어, 한번 룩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? 어, 너무, 너무 멋있는데? 지금?
아니, 아까 너가 입은 팬츠였잖아.
음, 음,
이게 굉장히 궁금했어.
어, 음,
착용감이 어떤지. 어, 이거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아까 내가 이, 이 행거에서 이 체크 셔츠를 좀 입고 싶었는데 이 원단감도 되게 잘 맞는 것 같고, 일단 이 셔츠 자체가 이 원단 자체가 체크인 줄 알았는데 이게 프린트한 거더라고.
음, 어, 음, 음. 어, 에스에스인데 플란넬 셔츠가 있네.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
음, 컬러도 좀 earth하면서도 시스템에서 직접 개발한 이런 체크 패턴을 이렇게 프린트한 셔츠고, 이 샌들도 여기 있는 시스템옴므에서 판매하는 샌들 신었거든.
음,
이 옆에 보면 이 자수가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.
어, 그러네.
이 되게 옷들이랑 잘 묻지 않나? 음, 이 되게 실루엣이 난 되게 마음에 들어.
어, 어, 너무, 어,
살짝 와이드하면서도 이 셔츠도 조금 박시한 느낌의 셔츠여서 음, 되게 쿨하잖아.
어. 그, 오늘 베스트 룩인데? <laughs> 진짜로? 어,
옷 딱 마지막 색장이잖아.
어, 어.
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.
네, 아니, 너무 멋있어. 이 밸런스가 다 딱 좋은 것 같아.
음. 아, 근데 또 이 샌들이 또 한몫한 것 같아, 내가 보기에.
음,
그리고 딱 이 밑창도 outsole도 이게 검정색이잖아.
음,
위에는 스웨이드인데.
그치. 어, 배색이 딱 돼 있어가지고.
어, 좋아.
어.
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써니콜론.
써니콜론이야?
오늘 계속 <laughs> 써니콜론 얘기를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자랑 좀 해야 되겠다.
<laughs> 어, 마바지잖아.
음. 마바지, 네, 린넨 바지.
<laughs>
<laughs> 셔츠랑 팬츠랑 또 소재가 같은데 팬츠에도 이게 또 프린트라고 하시더라고.
어떻게 보면 이 모시 삼배라고 할 수 있지.
어, 그지? 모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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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시.
아, 모시.
여보세요. 여기 셔츠에도 이 디테일이 또 말이 안 돼, 이거.
그냥 뭔가 이런 밴딩 처리한 이런 디테일들이나 이런 포켓들도 보면은 이렇게 끝에 이렇게 디테일들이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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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 카라에도 카라 끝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.
어,
되게 고급스러운 이런 디테일들인 것 같아.
음.
이런 단추도 그렇고.
와, 이게 진짜 계속 얘기하지만 볼수록 자꾸 새로운 디테일들이 자꾸 발견이 돼가지고.
자기 단추도 굉장히 고급스럽네.
와, 어,
컬러도 잘 고른 것 같고. 바지도 이 린넨 팬츠도 이게 또 프린트 나뭇잎.
어, 리프 프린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바지 일단 너무 편하고 사실 뭐 나도 위에다가 지금 벨트를 착용하긴 했지만 벨트 없이도 스트랩으로 좀 묶어가지고 데일리하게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거는 나 오늘 좀 힘주고 싶다.
음. 음. 아, 내가 보기엔 오늘 페스티벌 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저기 에어하우스 끝났나?
페스티벌 서재페도 서재페 끝났죠.
서재페, 서재페 끝났어? 아, 거기 서재페 가야 되는데 이거 꼭.
그러니까 난 오늘 약간 유사 키자루
알았어.
그 와인을 글래디에이터 샌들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
<laughs> 음. 어, 되게 발가락 요목조목 귀엽네?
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귀여운 구석이 없기 때문에 요런 룩들도 나도 사실 내가 평소에 시도를 했던 룩들은 아닌데, 어, 레알, 레알로다가, 어, 내가 피부톤이 또 어둡다 보니까 요런 좀 대비되는 컬러들이랑 입었을 때도 좀 개성이 좀 확 드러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어, 나 진짜 마의 생지잖아, 이거. 어, 레알 마. 음,
걸려있을 때 이제 각각의 아이템들이 어, 되게 멋있다. 근데 이게 어떻게 또 조화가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입어보니까 이렇게 또 이게 되네가 또 있고, 봤을 때랑 또 입었을 때 느껴지는 디테일들이 달라서 더현대 매장에 오셔서 계속해서 입어보면서 이거를 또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또 경험을 하면은 더 즐겁게 좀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.
음, 맞아. 맞아.
물론 쇼핑도 쇼핑이지만 그 외에 또 부대시설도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하루 종일 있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어. 아, 그치. 좋아. 여기 살아도 될 것 같아.
어디 <laughs> 화장실에서 사요.
<laughs> 직접 이렇게 와서 또 만져보고 입어보고 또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니까 아, 되게 재밌기도 하면서도 아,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.
음. 어. 어.
고급스러운데 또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.
그래. 좀 손이 많이 간 그런 디테일들을 크게 크게 막 이렇게 넣은 게 아니라 포인트 포인트에 이렇게 딱 하니까 이 매력이 더 배가가 되는 것 같아.
그래서 절제미가 있어, 확실히.
어.
너무 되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오래된 전통 있는 이제 또 브랜드이기도 하고.
음. 음. 그치. 거의 이십 년이 다 돼가니까 이런 시스템 업무를 좀 경험을 해보면서 되게 오, 이런 매력이 있는 브랜드였구나를 좀 다시 한번 좀 새삼 느끼고 가는 것 같아.
음.
저희가 또 이제 이렇게 시스템 옴므를 좀 경험을 해보면서 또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아래 한 이쯤이지 않을까요? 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에 이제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 많이 많이 또 참여를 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준덕 시스템 옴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숨, 숨 모양 뭐야, 이거?
안성재 셰프님.
버무리는 거야? 여기까지.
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!